답 시간을 시작해 볼 텐데요. 기자님들께 현장에서 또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뭐 현재가 제일 좋긴 한데요. 어렸을 때, 그러니까 제 나이 또래 부모님 모습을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본인이 아예 태어나기 전으로 부모님.
네. 또래, 그러니까 동갑인 나이에 부모님과 만나서 도대체 어떤 대화를 나눌지 좀 궁금하네요.
저도 사실 지금 현재가 가장 좋은데, 돌아가는 것을 떠올려 본다면, 그러면 저는 할머니랑 되게 친했었거든요. 그러면 할머니의 친구가 돼보고 싶네요. 내리사랑만 받았으니까 이제는 좀 주고받는 우정을 나누며.
할머니도 좋아하시겠죠? 예.
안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효섭이랑 좀 생각이 좀 같은데 저도 현생이 정말 너무 행복하거든요. 지금 사는 지금 인생이. 그래서 저도 그냥 부모님께 물어보고 싶어요. 언제로 돌아오고 싶냐고. 그래서 그때로 돌아가서 좀 뭐 데이트를 어떻게 하시는지. 아무튼 두 분 다 살아는 계세요. 네. 네, 살아는 계시는데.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그렇죠.
아, 네. 혹시 오해할까봐.
예. 하지만 아무도 오해 안 합니다.
살아 계시. 네네네네.
예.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그 시절로 한번 돌아가서 지켜보고 싶습니다.
지켜보고 싶다.
네네네네네.
그리고 잘 되기를 더 바라주겠다.
네네네. 그래야죠.
예.
네.
효섭 씨 뭐 마이크 드셨었는데 1,000원 하셔도 됩니다.
왜 다 따라하세요?
그러니까 효섭 씨가 먼저 하는 해가지고.
내가 먼저 하느라. 예.
아니, 데이트가 궁금하다는 건 좀 의아하긴 하네요. 네. 지금 딱 떠오르는 건 교복이 좀 생각이 나는데요.
교복. 맞아. 요즘은 놀이공원 같은 데 가면 또 교복 빌려주고 막 그러는데, 예.
네, 그거를 현생에서 할 수 없어서 굉장히 대리만족하면서 저희 뭐 롯데월드도 가고 했잖아요.
맞아요.
네, 되게 실제로 즐겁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올 여름에 이제 고향집으로 갔는데, 제가 그 시절에 일기장들을 다 버렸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어린 날에 일기장을 보는 게 창피해서. 근데 웬걸?
있어요.
있는 거예요. <laughs> 어머니가 남겨두셨나 봐요. 그래서 그걸 보는데 옛날 이제 저 막 이제 정말 어렸을 때 일기가 써 있는데 나도 몰랐던 내 마음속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분이었어요.
저는 뭐 여기 질문에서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이제 레코드 샵을 가게 되면은 거기에 카세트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음악들을 보면서 좀 옛 생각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르는 음악일지라도 좀 찾아보게 되고 또 그 시절에 유행했던 뭐 음악들이나 그런 걸 들으면서 좀 그렇게 추억을.
맞아요.
영상 스토리텔링은 음악에 상당 부분 항상 빚을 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음악이 들어가기 전에 작품과 음악이 드러나고 난 뒤의 작품은 전혀 다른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음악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작품의 결이나 톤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특히 저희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 음악이 타임 슬립을 하는 아주 가장 중요한 매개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음악의 힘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과 결에 대해서.
톤과 결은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제가 연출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지점 중에 하나였는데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리메이크작은 이번이 처음 연출이었고, 근데 저도 원작의 팬이어서 알지만 이 원작을 알고 있는 시청자들이 우리 작품을 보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지점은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럼 어떤 것들이 변하고 어떤 것들이 달라졌나 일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많은 것들이 달라지고 변한다면 그게 정말 더 궁금하고 재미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리고 또 완전 팬으로서도 너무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장면들이 있는데 그 장면이 이 작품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됐을까? 또 궁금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결국 저에게 남겨진 숙제는 너무 많이 같아서도 안 되고 너무 많이 달라서도 안 된다 라는 그 균형점을 찾는 거였는데, 그게 초반에는 상당히 큰 압박감이었고요. 근데 촬영을 진행하는 중간에 나름대로 어떤 좀 해결점들이 찾아져서 좀 수월하게 갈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대만 로맨스의 그 감정의 결이 상당히 반짝반짝 거리는 게 있고 사람들의 진심을 건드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야기 속에도 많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고, 그 지점이 앞에 해주셨던 질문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좀 끝까지 다르게 하고 싶었다라고 한다면 우리 작품 안에서의 어떤 감정과 색깔 그런 걸 좀 드러내고 싶다였었던 거고, 끝까지 유지하고 싶었다라고 생각한 거는 그 작품 안에 나름대로의 어떤 진실성, 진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걸 좀 끝까지 좀 유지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뉴진스는 저희 단톡방이 있는데요. 그 음악이 확정됐을 때, 아, 드디어 이 작품을 한 보람을 느낀다 라고 나눴었고요. 뉴진스는 저희가 발탁했다기보다는 선택당했다가 맞고요. 아름다운 구속이라는 곡을 쓴 이유는 전체적으로 저희 작품의 음악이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내 과거와 현재를 많이 오가기 때문에 그 과거에도 현재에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어우를 수 있는 음악이 필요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뉴트로라던가 그런 쪽으로 생각하게 됐고, 그런 면에서 걸그룹이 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다가 당연히 그렇다면 꿈을 한번 크게 가져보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촬영 중간에 살짝 좀 놀랬던 게 있는데, 거의 촬영 끝나고 난 다음에 뉴진스 Ditto 뮤직비디오가 나왔는데요.
네.
그 뮤직비디오에 등장한 학교가 저희가 이미 촬영을 다 끝냈던 그 학교에서 찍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넷플릭스 관계자분한테 그 정보가 전달이 됐던 건가요?를 여쭤봤는데 전혀 그런 바가 없었고.
효섭 씨에 대해서는 여빈 씨 어떤 부분이 설렘 모먼트?
사실 되게 훤칠한 키와 멋있는 외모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만으로도 그냥 이렇게 예기치 못하게 설렘이 찾아오는 순간들이 많았었고, 근데 그거를 떠나서 이제 시연이, 아니, 시연이라고 하면 안 되지. 효섭이가 연기한 시연이와 연준이가 그동안 약간 보지 못했던 어떤 남자 사람의 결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되게 사랑을 하고 있는, 사랑에 빠져 있는, 혹은 누군가를 이렇게 만나고 인연을 맺어갈 때 배려하는 모습들이 좀 몸에 배어 있는 게 캐릭터로서 이제 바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사실 배우 개인의 personality가 그 인물에게 묻어나는 순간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감독님하고도 그런 얘기 했었던 적이 있었고, 제작사 대표님하고도 이 시연이랑 연준을 효섭이가 맡아줬기 때문에, 효섭 씨가 맡아줬기 때문에 또 다른 결의 사람이 탄생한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설렘 모먼트를 사실 한두 개를 꼽는 건 어려운 일이네요. 지금 보니까 곳곳에 있는 거네요.
아, 네. 그럼요. 네.
효섭 씨가 나오는 그 씬들에.
아마 설레지 않는 모먼트를 찾는 것이
전여빈 씨의 설렘 모먼트, 강훈 씨 좀 얘기해 주시죠.
여빈 누나의 설렘은 그냥 처음 민주 모습을 하고 나타났을 때가 가장 설렜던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인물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처음 만났을 때, 그리고 그때가 벚꽃이 딱 있었던 시기였어가지고 그게 더 배가 돼서 더 설레어 보였어요.
강훈 씨의 설렘 모먼트, 효섭 씨가 좀.
아, 아, 훈이, 아, 형, 아, 네, 네.
네. 예. 상상도 못하고 있었죠? 말씀해 주세요. 지금 한번 기억을 되짚어 보세요.
생각 좀,
같이 농구도 하고 뭐 많이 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예. 설렘 모먼트.
<laughs> 아, 네, 아니, 아, 괜찮, 미안, 그러니까 잠깐.
후회 안 할게.
아니, 왜냐면 제가 지금 대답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일단 실제로 제일 친한 친구였고요.
네.
역할도 그렇고 현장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사람이 그러니까 푸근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웃으면 약간 사르르 녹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저도 원래 사람이랑 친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형이랑은 굉장히 빨리 친해졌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뭐 몸으로 부딪힌 씬도 많고 항상 거의 함께 나오기 때문에 형이랑 찍었던 씬들은 다 그냥 행복했어요.
설렘 모먼트다.
네. 저는 사실 그 원작을 안 봤어요. 네. 안 본 게 일부러 안 본 게 좀 컸거든요. 아무래도 원작만의 너무 확실한 캐릭터가 있고 원작만의 특별함이 있기 때문에 저희 작품은 저희만의 그림으로 새로운 도화지에 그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정말 그 대본에만 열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다, 그러니까 저희 시리즈가 나오면 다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이 씬은 어떻게 찍으셨고 우린 또 어떻게 나왔고 한 지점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원작을 참 이렇게 애정하면서 본 시청자였던 입장으로서 우선 다시 이 작품을 참여하게 될 때 다시 리플레이하고 싶은 욕구가 너무 컸어요. 근데 컸지만 그거를 좀 눌렀어요. 왜냐면 내가 어느 순간 그 배우들의 연기를 흠모했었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모방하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염두가 들어서요. 그래서, 아, 염려가 들어서요.
양념.
염려가 들어서, 사실은 이제 그때 남았던 감상은 제 마음속 안에 있으니 이제 우리는 새로운 그림을 받게 됐고, 그리고 이제 보통 컬러링 북이라는 게 있잖아요. 밑그림은 다 똑같은 그림이지만 사람에 따라서 색도 달라지기도 하고, 결국엔 그렇게 채운 색깔이 그 그림의 풍이나 정서 자체를 아예 그냥 다르게 느껴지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나도 한번 그 역할을 좀 톡톡히 해내보고 싶다. 내가 받아들였던 그냥 한국 이름으로 말할게요. 민주와 준희를 지금, 그리고 우리가 새로운 사람들끼리 지금 이 2022년에 모이게 됐으니 우리들만의 감성으로 우리만의 또 다른 해석으로 한번 만들어보고자 하고 의기투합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효섭이랑 마찬가지로 원작을 보지 않은 상황에서 작품을 하게 됐고요.
음.
그리고 그냥 저도 조금이라도 보게 되면은 조금 언젠가 연기를 하면서 생각이 나서 조금 따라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랬어가지고 저도 아예 처음 보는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정인규라는 친구를 좀 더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처음에 배우들 미팅을 했을 때 이미 작품을 본 배우들은 어쩔 수 없지만 아직 작품을 보지 않은 배우들은 웬만하면 원작을 나중에 봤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드렸고요. 그 이유는 아까 질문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우리만의 톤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걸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균형점을 찾느라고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 좀 촬영 중간에 편집을 보다가 알게 되었다라는 게, 그러니까 저도 편집을 보는데 이게 원작이랑 제 먼 기억 속에 있었던 원작이랑 좀 너무 많이 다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불안한데? 그리고 돌려봤는데 그럼 보면서 느낀 게 이게 약간 좀 형제 같구나. 그러니까 아주 DNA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다르게 하고 싶지만 결국은 닮을 수밖에 없고, 근데 이게 많이 닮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은 절대로 다른 인격체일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런 지점들이 뭔가 우리만의 좀 다름들을 만들게 되지 않았나라고 싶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좀 MBTI가 다르다? 네, 저희 작품과 그 원작과 MBTI도 다르지만 저희 배우들이 연기했던 그 캐릭터들과 원작의 캐릭터들이 뭔가 비슷하지만 MBTI는 좀 다름.
네, 그게
작년에 동시간대에 촬영을 했어요. 이제 너의 시간 속으로와 거미집으로 치열했던 시간이었고, 마침 이렇게 또 하필이면 오픈도 비슷한 시기에, 같은 시기에 하게 돼서 저는 이제 밭에 씨를 뿌렸고 이제 <laughs> 곡식을 거두는 마음으로, 근데 대신에 이 곡식이 아주 찰진 쌀알이 되어서 여러분께 잘 아주 좋은 쌀밥으로 <laughs> 이렇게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시기에.
네, 잘 <laughs> 받아주세요.
제일 많이 고민했던 부분은 저희가 여러 시간대로 옮겨 다닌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작품들도 타임슬립을 주제로 한 그 다른 작품들도 있겠지만 저희는 그냥 과거와 현재를 단순히 오가는 게 아니라 그 중간에 스포일러가 될 수 있겠지만 또 다른 여러 시간대를 옮겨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각 다른 시간대들의 다른 인물의 다른 감정을 즉각적으로 보게 되는데 그런 부분이 감정적으로 어떻게 좀 매끄럽게 연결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그런 게 순간적으로 부딪힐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고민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냥 시간이나 장소가 옮겨졌을 때 그걸 뭔가 좀 일반적으로 설명하기보다는 보시는 분들께서 되게 자연스럽고 즉각적으로 좀 인지하실 수 있게끔 하는 방법들을 좀 많이 고민을 했었고, 그리고 그런 면에서 또 완전히 다르면 안 되고 작품의 어떤 일관성, 통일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미술 같은 경우는 저희는 좀 미술하면서 고민하다가 터널이라는 이미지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터널인 장면들도 있지만 세트의 풀 샷이라던가 창문의 틀이라던가 그리고 복도 이미지라던가 그리고 기억의 공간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터널의 이미지를 많이 차용을 했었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게 없다면 약간 좀 앵글 안에서도 터널의 느낌이 들도록, 그래서 다양한 시간대들이 그런 이미지로 연결되도록 조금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마이마이가 뭔지도 몰랐고, 그러니까 근데 생각보다 제가 저도 이제 고등학교를 한국에서 좀 다녔었는데 생각보다 크게 다르진 않더라고요.
그래요.
생각보다 크게 안 다르고 다만 이제 이런 물품들, 물건들이 좀 옛날 것들.
그러니까 효섭 씨는 카세트 플레이어를 써본 적이 없는 거죠? CD부터 들으신 거죠?
아니요, 근데 집에 있긴 했습니다.
있긴 했다.
아니면 뭐 삐삐 같은 거, 네, 그런 것들이 좀 생소했고 그때는 뭐 핸드폰이 없었으니까 만화책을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삐삐.
그래서 <laughs> 만화책을 정말 많이 봤던 것 같고 근데 되게 재밌었습니다. 이게 어쨌든 저도 매체로 접한 어떤 물건들이나 그 시대의 뭐 상황들, 네, 그런 것들을 실제로 경험하니까 재밌었고, 네, 그랬습니다.
상황들, 네. 네.
네, 저뿐만 아니라 저희 스태프들 중에서도 그렇고 이 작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요. 그래서 저희들 진심이 잘 닿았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재밌다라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사계절을 모두 담고 있어서 참 이쁜 드라마가 나올 것 같고요. 재밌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사로잡을 시리즈 너의 시간 속으로입니다.
오늘 멘트들을 준비를 많이 해오셨어요, 여빈 씨가. 아까 쌀부터. 예.
여러분의 <laughs> 시간을 사로잡을 <laughs> 네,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그 기대에 부응할 자신 있습니다. 다가오는 9월 8일 넷플릭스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재밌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정말 많이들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네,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넷플릭스 통해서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함께 일어나서 인사드릴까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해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